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더하다 안수의사 이 대표입니다.
수의사 정원장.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보호자님들이 너무나 궁금해하시는 그 주제인데요. 원장님 언론에도 한번 말씀을 하셨죠. 네, 반려동물 건강이 치아 관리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
네.
그래서 오늘과 다음 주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반려동물의 치아 관리를 좀 원장님께 여쭤볼까 해요.
네.
먼저 강아지 치아 관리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내용을 우리 보호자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으로 제가 한번 해볼 건데 괜찮으신가요?
네네.
네, 강아지 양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양치질 참 강아지 양치질 해주기란 사실 좀 쉽지 않은데요. 먼저 언제부터 시작하느냐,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
물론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하면은 훨씬 낫고요. 다 컸더라도 차근차근 단계별로 시작을 해주면 그래도 양치질을 해주기가 편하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로 치약을 간식처럼 느끼게 해주도, 예, 해주는 방법이에요.
어, 그 치약의 맛을 느끼 수 있도록.
네.
네.
손가락 끝에 치약을 조금 짜서 입 앞에 가져다 주면 강아지들이 낼름낼름 핥아 먹거든요.
음. 맛이 없으면 어떡하나요?
대부분 강아지 치약이 간식처럼 맛있어요.
<laughs> 맛있나요?
예, 괜찮아요.
아, 아.
그리고 사람 치약처럼 입을 헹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예, 그냥 먹어도 됩니다.
아, 먹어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그래서 먼저 간식처럼 느끼게 손가락 끝에 조금 짜서 입 앞에 가져다 주고 잘 받아 먹으면은 크게 칭찬을 해주세요. 어, 이거 맛있는 것도 먹고 칭찬도 받고.
어, 일석이조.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치약이 거부감이 들지 않도록 적응하는 게 첫 번째 단계고요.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됐으면 이 치약을 묻은 손가락으로 앞니 먼저 입술을 살짝 들어서 앞니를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아, 앞니 먼저. 어.
어, 그리고 송곳니 정도까지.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예, 처음부터 오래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몇 초, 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이렇게 해주고 잘 참았으면은 또 크게 칭찬을 해주셔서 이 치아와 잇몸에 뭔가 닿는 게 불편하지 않도록 느끼는 단계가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또 훈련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똑같이 하는데 이제 조금씩 안쪽으로 해서 어금니까지 서서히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아, 아. 요렇게 하다가 점점 깊게.
네, 네.
네, 네.
특별히 입을 크게 벌리실 필요는 없어요.
음. 네.
이렇게 먼저 적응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손가락이 아니라 손가락에 감을 수 있는 가벼운 헝겊 또는 이제 손가락에 끼우는 실리콘 칫솔, 네, 그런 걸 이용해서 치약을 묻힌 다음에 문질러 주시면 돼요.
칫솔.
여기까지가 잘 되었다. 그러면 최종 단계가 이제 치아, 칫솔을 쓰는 단계거든요.
아, 아.
그래서 칫솔에다가 치약을 묻혀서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양치질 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요.
네네네.
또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막 깨물 수도 있고, 그죠?
네네.
네.
그래서 천천히, 너무 또 안 된다고 뭐 포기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훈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거는 우리, 어, 그 백수 오빠께 좀 한번 부탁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 네.
네.
이번에는 양치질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치약을 간식처럼 맛보게 해줍니다. 손에 짜서. 여기 있네. 이 과정으로 적응이 되면 그 다음엔 치약을 짜서 앞니 먼저 닦아줍니다. 세 번째, 거즈에 묻혀서 닦아줍니다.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다음번에는 마지막으로 칫솔에 치약을 묻혀서 닦아줍니다. 기다려. 음. 그리고 추가로 음, 그러면 얼마나 자주 해줘야 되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음. 네네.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도 식사하고 나서 양치질 하듯이 사실 강아지들도 뭐 먹었다 그러면 이후에 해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
어, 세 번인가요, 그럼? 어.
사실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거는 거의 예, 불가능에 가깝고, 사실 하루에 한 번 매일 해주는 것도 정말 예, 대단한 노력이 아니면은 하기가 힘듭니다.
음. 너무 어렵죠. 네. 대단하신 거예요.
최소한 한 삼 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정도라도 해주실 수 있다면 예, 그렇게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런데, 어, 이렇게 순차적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양치를 거부한다.
네네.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안 된다.
네.
물린다. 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네. 예, 예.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어릴 때부터 시작을 했으면 그래도 좀 잘할 경우가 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강아지의 성격이라든지 뭐 성향상 많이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다 큰 아이들이 시작했을 경우에, 또는 이제 이미 어, 양치질을 해봐야지 하고 훈련을 하는데 이미 잇몸에 염증이 좀 심하고 치석이 많이 껴있는 아이들은 잇몸에 뭔가 닿기만 해도 아프고 예, 싫거든요.
네. 음. 아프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거부할 수도 있어요.
네.
잇몸이나 치아에 바르는 치약이 있어요. 발라주기만 하면 되는 거.
음, 음.
네, 그거라도 해주시고, 아예 그냥 뭐 입안에 손을 못 대게 한다, 그런 경우라면 물에 타먹이는 치석 억제제도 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어.
아니면 이제 간식처럼 나오는 덴탈 껌 같은 거, 그런 거라도 해주시는 게 전혀 아무런 노력을 안 해주는 것보다는 낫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껌, 네, 예. 네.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 하나라도 해주시는 게 훨씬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네. 네. 이제 음식물을 먹었을 때 음식물 찌꺼기와 그 다음에 침, 세균들이 이제 섞여서 이 사이에 이제 치태, 플라그라고 하는데 치태가 형성이 되는 데는 한 삼 일 정도 걸리거든요.
네. 어, 예.
그래서 그게 완전히 형성되기 전에 닦아주시면 치석이 끼는 속도를 좀 늦춰주거나 좀 덜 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전에 네. 그죠. 치태가 쌓이면 이제 치석이 되는 거니까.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원장님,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나름의 보호자님들이 어, 시간이 허락이 안 돼서 도저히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런 치아 관리를 안 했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노출되는 질병은 혹시 뭐가 있을까요?
네. 물론 직접적으로 이제 치석이 많이 끼면서 잇몸에 염증이 발생되게 됩니다. 어, 사람과는 달리 강아지들은 충치는 거의 없어요.
네.
예, 별로 없고요.
오, 어, 예.
그래서 대부분 치석이 많이 끼면서 이 세균 덩어리들이 잇몸을 자극해서 잇몸이 빨갛게 붓고 심하면 피가 나고, 그게 더 심해지면 이제 치아 뿌리 쪽까지 치석이 끼고 통증도 유발하고, 어, 출혈도 생기게 되는, 예, 치주염이 발생되게 됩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것과 더불어서 치주염까지 생겼다고 하면은 이제 치아 뿌리는 신경하고 혈관이 다 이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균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심장 질환 또는 신장, 콩팥 질환이 생길 확률이 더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다 했어요. 스케일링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 진짜 궁금해요.
아, 네네.
네, 네.
이야, 하루에 세 번씩 매일 해주셨다.
네. 너무 잘했어요, 치아 관리를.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네.
그냥 쉽게 사람과 비교해 볼게요.
음.
우리 사람도 식후에 매번 양치질을 하잖아요.
아, 그렇죠.
양치질을 하더라도 이 칫솔이 닿지 않은 부위는 양치질이 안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어, 치아 사이사이 구석구석까지 백 퍼센트 다 깨끗하게 하기란 정말 어려워요.
음.
그래서 사람도 그렇게 자주 하지만 일 년에 한 번씩 가서 스케일링 해보면 치아 사이 구석구석에 낀 치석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도 스케일링을, 어, 일 년에 한 번씩 또는 뭐 관리를 잘 해주셨다, 어, 그냥 봐도 치석이 거의 안 보인다, 그러면 조금 기간을, 어, 늘릴 수는 있겠지만 안 해줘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음. 그러면, 어, 이제 스케일링을 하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결국은.
네. <laughs> 네네.
그죠? 왜냐하면 사람도 이렇게 하루 세 번씩 양치해도 일 년에 한 번은 스케일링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하물며 하루 세 번 못하는 우리 반려동물들 스케일링을 해야 되는데 비용이 왜 사람만큼 싼 게 아닌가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네.
그 답을 우리 원장님께 꼭 듣고 싶은데 오늘 들을 수 있나요?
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요.
네. 아, 네.
네, 그런 비용이나, 네, 스케일링 관련된 부분은 다음번에 스케일링 관련된 주제를 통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밀당하십니다. 네. 네. 아. 네, 저희 이제 또 스케일링을 주제로 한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니까 그때 왜 스케일링은 비용이 사람만큼 싸지 않은 건지에 대해서 좀 원장님과 속 시원하게 아주 솔직하게 한번 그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laughs> 네네.
아, 오늘 너무 유용한 정보였어요.
네네.
네, 치아 관리를 이렇게 열심히 잘해야 되는지 저 또한 몰랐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네.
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고품격의 부부방송 너와더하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